펫시뮬레이터x 이번 주는 피에스타 메이즈 미로찾기 이벤트가 업데이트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여러분들 오랜만에 레전드 우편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제가 타이타닉 뽑으면서 출혈이 좀 많았잖아요. 거의 5개월 동안 수많은 다이아와 수많은 펫을 다 팔아가지고 겨우겨우 한 마리 뽑았는데 뭐 축하한다고 하면서 다음 컨텐츠에 또 쓰라고 또 이렇게 우편함에 몇 개 왔더라고. 그래서 한번 잠깐 볼게요. 야, 휴즈펫 휴즈 마시멜로 와고니. 야, 나 이거 가지고 싶었거든? 근데 제가 그때 이거 소파시 하느라 못 뽑았어요. 아무튼 이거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10억 다이아 보내줬고 50억 다이아, 그리고 88억 다이아. 와, 엄청 많이 보내줬는데? 그 다음에 또 10억 다이아. 야, 이 사람들 뭐야, 클래스가 무조건 10억 단위네? 아무튼 휴즈펫하고 다이아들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제가 이 다이아하고 휴즈펫은 알깡 콘텐츠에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미로찾기 이벤트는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지금 스폰월드 샵에서 왼쪽에 보면은 지금 피에스타 메이즈 해가지고 시간이 흘러가고 있죠. 지금은 갈 수 없을 거예요. 아직 참여할 수 없으니까 어떤 이벤트인지 개발자 블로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피에스타 메이즈 이벤트는 미국 시간 오후 12시부터 4시간마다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왜 저번 주에 했던 그 자이언트 피냐타 있죠. 그건 여전히 진행이 되는데 그것도 오후 2시부터 4시간마다 진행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12시부터 4시간, 2시부터 4시간이기 때문에 2시간마다 이벤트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보니까 이게 지금 미로찾기 입구 같거든요. 상자에 막혀 있는데, 우와, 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입구에서부터 상자를 깨가지고 끝에 피니시에 가면요, 이렇게 피에스타 에그를 뽑을 수가 있는데, 피에스타 에그에는 3마리의 새로운 신규 펫과 1마리의 휴즈 펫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일반 펫 같은 경우에는 신화는 솜브렐로 코기, 그 다음에 전설은 솜브레로 몽키, 그 다음에 시크릿 펫도 새로 나왔는데 솜브렐로 아울로틀까지 뭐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 휴즈 펫은 휴즈 솜브레로 치와와, 이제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 알 뽑기의 가격을 보니까 일반은 10K, 그 다음에 골드는 90K인데, 그러니까 보통 다이아 뽑기가 나왔을 때 막상 출시가 되면은 가격이 조금 저렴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10K, 90K 출시를 할지 아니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올지는 업데이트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대박! 이거 보셔야 돼요. 지금 보면요, 제한 시간 동안 빅게임즈 펫 그룹에 가입하면은 아래에 있는 이 휴즈 펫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휴즈 펫의 확률이 1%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고 이벤트 시간은 제가 알게 되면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야, 이거 이쁜데? 그리고 여러분들 드디어 올 게 왔습니다. 새로운 한정 에그가 출시가 됐는데 Exclusive Jelly Egg라고 하네요. 아니, 이거 젤리를 휴즈 펫으로 만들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돼지.
판다, 코기, 그다음에 타이타닉 젤리캣까지. 야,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지금 타이타닉 젤리캣 보니까 이게 보니까 타이타닉을 뽑아도 지금 50%, 20%, 15%, 10%, 4%, 1% 이렇게 해가지고 적용되는 효과가 다른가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인챈트가 아니라 특수 효과라고 보면 됩니다. Comes with a coin inside. 그러니까 젤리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제 1%짜리 보면요, 프레스톤이 들어있다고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젤리 안에 보면은 프레스톤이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코인도 들어있고, 오른쪽은 뭐야? 이 금고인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확률적으로 특수효과가 부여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게 보니까 타이타닉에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휴즈펫에도 적용이 되고 이렇게 한정펫에도 특수효과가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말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새로운 그런 시도가 아닌가. 근데 기존에는 한정펫이 그렇게 특징이 없었는데 뭐 이렇게 특수효과를 하나 넣어주면은 그래도 좀 더 뽑는 맛이 있지 않을까.
A few inches later.
자, 지금 대포가 열렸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봉. 와, 방금 사진에서 봤던 그 거대한 상자가 지금 입구를 가로막고 있거든요. 휴즈펫을 일단 껴주고. 야, 상자는 금방 깨지는데? 단위는 300Q고 상자 깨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가봅시다. 지금 줌을 이렇게 멀리해서 출구를 보고 싶어도 지금 전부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하나 다 깨주도록 할게요. 야, 나는 이거 솔직히 기다리면서 이거 미로 어려우면 어떡하지 걱정했는데, 아, 근데 다행이다. 나는 이거 상자 체력 높을 줄 알았거든. 그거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 많이 했는데 모두가 좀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아닌가. 쭉쭉. 야, 저기 보인다. 여기서 저 왼쪽으로 갈게요. 저쪽으로 막혔으니까 오른쪽으로 가서. 그리고 미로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네요. 하긴 이벤트인데 이거 막 찾는데 막 1시간 걸리면은 그럼 또 안 되지. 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여긴가? 여기다. 야, 도착했다. 알 한번 볼게요. 근데 아까 치와와였는데 왜 이게 지금 치와와가 아니고 유니콘? 지금 그걸로 돼 있거든요? 뭐야? 지금 내가 뭐 놓치고 있는 게 있나? 한번 타보자. 아, 뭐야? 아니, 다시 돌아왔잖아. 다행이다. 이거 나갔다 와도 그대로 있네요. 아니면은 저거를 뽑으면은 이제 자동으로 치와와로 바뀐다던가? 아니 근데 굳이 뭐 만우절도 아니고 저렇게 이미지를 다르게 해놓을 필요가 있나? 다시 봅시다. 아, 근데 이거 지금 확인이 안 되는 게 이거 휴즈펫 몇 프로인 줄 알고 잘 나오진 않는데 뽑을 때까지 언제 기다려? 지금 보면요, 분명히 이렇게 새로운 휴즈 솜브레로 치와와 이렇게 이미지 떠있고, 여기도 보면은 거대한 솜브레로 치와와 이렇게 써있는데 이거는 지금 이미지가 좀 잘못된 게 아닌가. 자, 한번 그럼 뽑아볼게요. 신화하고 에픽.
레전더리? 뭐야 여러분들 잠깐만요. 지금 할인을 해주는 것 같은데 이러면 나야 좋지? 뭐 아무튼 뽑기는 이 정도로 하고 인게임 이미지 봅시다. 자, 인게임 이미지를 보면은 뭐 펫은 이렇게 생겼네요. 어쨌든 지금 이 아래에서 시크릿 펫도 있기 때문에 공격력이 아마 제일 높을 거예요. 다음 본지역 업데이트를 위해서 가장 좋은 뭐 신화펫이나 아니면 시크릿 펫으로 뽑아서 맞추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크릿 펫을 뽑았거든요. 지금 아울로트 너무 귀엽지 않나요? 나는 지금까지 본 시크릿 펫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지금 손에 <laughs> 악기 같은 것도 들고 있고, 그리고 시크릿 펫 공격력은 7.42Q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귀엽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지금 휴즈펫 이미지가 잘못된 건지 그게 제일 궁금한데 그것도 제가 확인이 되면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이거 있죠, 타이타닉 젤리캣, 이거 도전할 거니까 영상 기다려주세요. 그럼 끝!